아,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불가능은 없다! 나풀래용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십칠 단원에 이어서 이번 십팔 단원 평행과 도형의 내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개념 설명부터 하고 예제 한번, 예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여기 이 그림에서 이 동위각, 이 각과 이 각은 같은 위치에 있다는 뜻으로 동위각이에요. 그리고 이 각과 이 각은 엇갈려 있다는 뜻으로 엇각. 그리고 얘랑 얘는 음, 마주보고 있다는 뜻으로 맞꼭지각이라고 해요. 음, 맞꼭지각이랑 엇각은 음, 어, 맞꼭지각은 무조건 크기가 같고, 동위각은 음, 동위각도 무조건 크기가 같고, 그리고 엇각도 크기가 같습니다. 엇각끼리도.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부터. 예제 일 번. 평행한 두 직선을 다른 한 직선과 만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괄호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얘는, 얘랑 얘는 엇각이니까, 음, 얘는 오십 도겠네. 얘는 백삼십 도고. 그리고 예제 이 번. 다음 그림에서 각 기역과 각 니은의 크기를 각각 구하세요. 음, 얘가 백십 도면, 여기는 당연히 백, 아니지, 칠십 도고, 그 여긴 구십오, 여긴 팔십오 도겠네. 여기가 구십오 도면 백육십 도, 이백칠십 도, 그 니은은 구십 도가 되겠네. 정답은 팔십오 도, 구십 도 되겠습니다. 기본 문제 일 번. 다음 그림에서 칠해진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세요. 얘, 어, 얘를 어떻게 푸느냐, 얘는. 얘는, 음, 얘 엇각이 여기, 얘 엇각이 여기, 얘 엇각이 여기, 얘 엇각이 여기, 얘 엇각이 여기 하면 이렇게 채워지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얘가 구십 도면 얘는 사십오, 사십오. 정답은 사십오 도 되겠습니다. 이제 일 번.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기역, 시극, 키읔은 정삼각형입니다. 음, 칠해진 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입니까? 엇각 여기, 여기, 얘 엇각 여기, 얘 엇각 여기. 그러면 얘는 삼십 도가 되겠네요. 기본 문제 이 번. 두 직선 가난도 서로 평행합니다. 네, 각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몇 도입니까? 여기 가상의 각이 하나 생겼다고 가정을 하면 백팔십 더하기 백팔십이잖아.
근데 얘 더하기 이 가상의 각 더하기 가상의 각이 백팔십 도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백팔십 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유제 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유제 일 번 두 직선 가 나는 서로 평행합니다. 괄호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보나마나 여기는 뭐 오십 도, 여긴 육십 도, 여긴 칠십 도, 여긴 칠십 도. 정답은 칠십 도. 자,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